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슈퍼스탁 발굴 프로젝트 글로벌 슈퍼스탁의 김민아입니다. 북미 정상회담 우리 시간으로 열 시 남과 북의 정상이 단독 대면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열 시가 되어 있는데요. 김정은이 회담장 입구에 도착을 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자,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전 세계가 집중을 하고 있는 이슈인 만큼 이 이슈가 끝난 이후에 추세가 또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 글로벌 슈퍼스탁과 함께 하시면서 전반적으로 이슈가 끝난 이후의 추세 방향성 꼭 가늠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희 방송은요, 서울경제TV 홈페이지 그리고 톡스타 홈페이지를 통해서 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센티비 점 씨오 점 케이알, 톡스타 점 씨오 점 케이알을 통해서 접속해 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본 방송에서 제공하고 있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주식의 가치나 수익률을 보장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희 서울경제티비는 자본시장법을 준수하여 일대일 투자 상담, 유사수신행위, 무인가 영업행위, 불법 대여계좌 홍보 및 가입 권유 등 모든 불법 사항들 엄중하게 금지하고 있습니다. 자, 빅 이벤트가 남아있는 지금 현재 시장 동향은 어떤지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황센터 연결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최효은입니다. 오늘의 시장 소식 알려드립니다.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시장에서는 관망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 코스닥 모두 상승 출발했는데요. 먼저 코스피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현재는 코스피는 이천사백칠십 선에서 현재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수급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현재 개인의 주도로 코스피는 흘러가고 있고요. 기관과 외국인은 각각 매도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 함께 보시겠습니다. 코스닥은 어제 이어서 오늘도 상승 출발을 하고 있는데요. 팔백칠십구 점 사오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수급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현재 이 코스닥은 외국인의 주도로 흘러가고 있고요. 개인과 기관은 각각 매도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해외 선물 지수 함께 보시겠습니다. 먼저 나스닥은요, 영 점 일육 퍼센트 하락하면서 칠천백팔십사 점 칠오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함께 보시겠습니다. 현재 영 점 일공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천칠백팔십사 점 공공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달러 인덱스는요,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구십삼 선에서 현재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골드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현재 골드는 영 점 일공 퍼센트 하락하면서 천삼백일 점 구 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crude oil 함께 보시면요. 네, 현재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하면서 육십육 점 공칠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중국 증시 함께 보시겠습니다. 중국 증시 또한 이 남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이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관망세가 이어지면서 하락이 됐습니다. 상해 종합지수는 영 점 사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삼천오십이 점 칠팔에 마감을 했고요. 항생지수는요. 네, 항생지수는 현재 영 점 삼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만 천육십삼 점 칠공에 마감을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암호화폐 시세 알려드립니다. 아홉 시를 기준으로 알려드립니다. 어제 이 암호화폐 거래소가 해킹이 되면서 대부분 하락이 됐습니다. 오늘 비트코인 보시면요. 영 점 오육 퍼센트 하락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칠백오십만 원 선을 현재 회복을 한 모습이고요. 현재 에이다와 아인슈타인 유니온은 모두 일 퍼센트대로 하락하고 있고 뉴 이코노미 무브먼트 그리고 이더리움은 오늘 모두 하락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현재 이 대부분 하락 출발이 되고 있습니다. 퀀텀도 현재 영 점 삼팔 퍼센트 하락이 되고 있고요. 네오가 이 퍼센트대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리플, 스텔라루멘, 비트코인 캐시 오늘 모두 하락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거래량 순위 함께 보시겠습니다. 현재 일 일 이오스가 천삼백오십오억 원 규모로 가장 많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mainnet 출범을 앞두고 압도적으로 거래가 많이 되고 있고요. 이 위부터는 에이다, 비트코인 캐시, 트론, 비트코인 이렇게 현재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장 소식 알려드렸습니다. 최은이었습니다.
네, 각종 시황 소식 알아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글로벌 슈퍼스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 해외 주요 이슈들을 알아보는 시간이죠. 글로벌 이슈 앤 가이드 시간입니다. 지금 속보로요, 트럼프 대통령이 회담장 입구에 도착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만큼 이슈에 대해서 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우리 이현민 멘토님과 함께합니다. 인사 나눠볼게요. 네, 멘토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멘토님과 시장 방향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어떤 이슈들을 가지고 오셨는지 화면으로 먼저 만나볼게요. 글로벌 이슈 첫 번째입니다. 뉴욕 증시가 미국발 무역전쟁 지속에도 불구하고 북미 정상회담 기대에 강보합 마감했습니다. 현재 싱가포르에서 열리고 있는 북미 정상회담 이후 국내외 증시 방향성에 대해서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이슈입니다. 하락세를 보이던 국제유가가 소폭 상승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다음 주 오펙 회의를 앞두고 유가 지지를 하고 나선 이라크 석유 장관의 발언 때문인데요. 향후 유가 움직임은 어떻게 흘러갈지 첫 번째 이슈 분석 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슈 분석하기에 앞서서 관련 이슈들을 외신은 어떻게 보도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최윤 캐스터.
네, 이어서 글로벌 이슈 두 가지 브리핑해 드립니다. 첫 번째 이슈는요, 뉴욕 증시가 상승 마감했다 이런 소식이었습니다. 관련된 외신 함께 보시면요, 채널뉴스 아시아에 나온 기사고요. 제목 보시면 유에스 stocks edge higher ahead of 유에스 North Korea Summit 이렇게 제목 나와 있고요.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뉴욕 증시가 상승 마감을 했다 이런 소식입니다. 관련된 내용 조금 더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채널뉴스 아시아에서는요, 뉴욕 증시의 주요 지수는 미국발 무역 분쟁에도 불구하고 이 북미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로 강보합으로 장을 마쳤다. 다우존스 산업 평균 지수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만 오천삼백이십이 점 삼일에 거래를 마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현재 이 기사에서는요, 전문가의 말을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 북미 정상회담에 대한 대화에 대한 기대는 증시에서는 낮게 나타나는 편이고 이 과정은 굉장히 길어질 예상이, 예상, 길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오늘 자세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두 번째 이슈 함께 브리핑해드립니다. 두 번째 이슈는요, 오일프라이스 닷컴에 나온 기사고요. 제목 보시면 Iraq, OPEC shouldn't heed calls to boost oil production 이렇게 제목 나와 있습니다. 오펙은 증산에 압박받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제목을 달고 있는데요. 관련된 내용 조금 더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네, 오일프라이스 닷컴에서는요, 이 석유 수출기구 이 오펙의 회원국인 이라크가 외부의 증산 압박의 영향을 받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을 하면서 유가는 상승 압력을 받았다. 원유 가격은 전 거래일보다 배럴당 영 점 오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육십육 달러에 마감을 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된 내용 조금 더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이라크 석유 장관이 한 말을 현재 인용을 하고 있는데요. 유가는 지지와 안정, 그러니까 support and stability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원유 시장에 더 많은 공급이 필요하다고 가장해서는 안 된다. 글로벌 시장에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유가는 어떻게 움직이게 될까요? 전문가들과 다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윤 캐스터 수고하셨습니다. 자, 첫 번째 이슈부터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북미 정상이요, 회담 직전에 악수를 나누고 또 포토 시간을 갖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전해지고 있는데 화해의 분위기가 무르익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북미 간의 정상회담으로 앞으로 미국 증시 방향 좀 어떻게 나올까요? 추가적으로 우리 국내 증시 방향성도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북미 정상회담 자체라는 것은 일단 좋은 결과 자체이기 때문에 전 세계적인 리스크가 다소 해소되면서 충분히 상승의 동력이 원동력이 될 수도 있는 재료는 맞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에 더 중요한 에프오엠씨 및 이씨비 통화정책회의 등 전반적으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지금 산재하고 있는데요. 한 가지의 이슈만으로 일단 상승을 지속할 거다라고 보기는 좀 힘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지금 미국 증시 향방은 금리, 금리 인상 자체 하는 것만큼도 미국 경제의 뒷받침이 또 되기 때문에 일단 실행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주요 이벤트들이 일단 포진해 있다 하더라도 일시적으로 하락세 자체 등은 나올 수 있지만 아직까지는 조금 더 매수로 방향을 열어두는 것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국내 증시에 대해서도 또 물어보신 분인데요. 일단 미국의 일단 세계적인 투자가죠. 이제 짐 로저스는 북미 정상회담이 한국 증시에 일단 재도약의 일단 계기가 될 것이라고도 이런 식으로 밝혔는데요. 전반적으로 지금 한국 같은 경우는 지정학적 리스크라 이런 것으로 일단 저평가되어 온 것이 사실입니다. 또한 지금 이제 로저스 같은 경우는 한국의 자본과 그리고 북한의 풍부한 자원으로 큰 시너지가 내, 나타날 수 있다고 바-, 밝힌 바가 있는데요. 뭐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더 장기적인 부분들로서 이런 식으로 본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미국 증시 자체도 좀 상승세가 따를 때는 우리나라 국내 증시의 경우에도 조금 더 상승세에 따른 부분도 있지만은 전반적으로 우리나라만 또 보고 보자고 했었을 때는 조금 더 어떻게 보면은 지정학적 리스크 자체가 해소가 되면서 조금 더 상승세가 네, 남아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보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번 주만큼은 일단은 아직은 조금 이러한 이슈들로 인해서 바로 방향성을 좀 설정하기보다는요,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제 목요일이죠. 목요일 이제 새벽 세 시에 이제 또 미국 금리 인상 관련해서 네, 정확한 결과치와 그리고 네, 이씨비 통화정책 금리 결정 관련해서도 정확하게 확인을 하신 이후 다음 주부터 조금 더 안정적으로 방향이 좀 잡힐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는 좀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셔도 방향 설정하시고 가져가셔도 좋겠지만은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좀 대의 관점이나 아니면은 관망세가 좀 나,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무리한 투자보다도 조금 비중을 줄이셔서 투자하는 네, 부분들을 일단 제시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미국의 금리 인상 등 또 다른 이벤트들이 많이 남아있으니까요. 그때까지 쭉 우리 뉴스를 같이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이슈는 여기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이슈로 넘어가 볼게요. 자, 유가가 이제는 크게 좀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배럴당 육십사에서 육십육 달러 선에서 지금 움직임을 계속 보이고 있는데 이런 방향성 좀 계속 유지가 될까요?
네, 일단 뭐 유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삼일, 지난주에도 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요, 전반적으로 이제 오펙 정례회의 자체에 나오기 전까지는 좀 제한된 움직임을 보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방향성을 좀 잡기보다는 계속 육십사 달러와 육십육 달러, 조금 더 강화했으면 육십칠 달러 안에서 약 이삼백 틱 이내에서 움직임을 보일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지금 현재 제한된 움직임에서 일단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계속 이러한 움직임이 나타날 것이라고 일단 답변을 드릴 수 있고요. 최근 유가가 이러한 언론이나 또는 이슈에 계속 작은 이제 발언 등에도 이러한 식으로 조금 큰 폭으로 상승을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는 작은 이슈만으로도 충분히 하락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 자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요. 단기적인 관점에서 일단 대응하시는 것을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제 오, 이제 아까 전에 뭐 미국 증시 자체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네, 유가의 경우에도 정확하게 오펙 정례회의가 끝난 이후에 이제 증산 결정이라든지 또는 네, 증산 안 하게 되는 이런 부분들 결정이 나왔었을 때 정확하게 방향성이 나올 것이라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 좀 중장기 투자는 네, 대응하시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유가는 좀 개별적인 이슈들이 작용을 한다는 부분 잊지 말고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슈 두 가지 잘 알아봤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슈 두 가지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 멘토님이 가이드 한 줄 평을 주실 차례입니다. 멘토님, 오늘의 가이드는요?
네, 일단 시세는 시세에게 물어라입니다.
시세는 시세에게 물어라.
네.
가이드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도 좀 들어볼게요.
네, 이제 대부분 많이 이러한 가이드를 좀 들어보셨을 텐데요. 가장 기본적인 투자 원칙이면서, 네, 그리고 기준이 되는 부분이죠. 시세가 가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 일단은 성공에 일단은 조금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부분이고요. 투자를 하다 보면 너무 하락했으니 또는 너무 상승했으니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반영을 하면서 네, 우리가 흐름을 타지 못하고 반대로 매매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에 맞게 대응하는 것이 좋다라는 부분을 네, 가이드로서 네, 제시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난 장에는요, 좀 어떤 트레이딩 전략을 펼치셨는지 보고요. 또 오늘은 좀 어떤 전략으로 대응을 하면 좋을지 이야기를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반적으로 유로에프엑스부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황부터 간략하게 조금 네, 봐보자면요. 전일의 경우에는 이제 시가와 저가를 무너뜨리지 않은 채 좀 강보합장 자체로 이제 보이다가 다시 한번 약세로 좀 돌아섰던 부분이 있는데요. 달러 지수는 유로 강세와 그리고 엔화 약세의 여파로 이제 보합권에서 움직임을 이런 식으로 나타냈습니다. 유로화는 이탈리아 신임 재무장관이 유로화 유지 의견을 발표한 데 힘입어서 달러 대비 좀 강세를 보였었는데요. 한편 이제 전반적으로 북미 정상에 대한 기대감이 또 유입되면서 달러 대비 조금 네, 엔화 같은 경우 또 약세를 보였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이러한 식으로 이슈가 계속 산재되고 이제 목요일 날 이제 이십이일 통화정책 회의 등 여러 가지 있었기 때문에 어제는 좀 관망세가 들어왔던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전일의 경우에는 유로에프엑스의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이제 아시아장 이후부터는 조금 더 이제 일 점 일팔공 이공 라인 안착 이후부터는 조금 더 매수가 유리했었기 때문에 여기서 단기적으로 대응을 했었으나 추가적으로 큰 움직임이 안 나왔기 때문에 좀 짧게 대응을 했었습니다. 자, 금요일 아시아 시장에서는 일단 시가와 적, 시가하고 고가 라인 자체가 종가 부근하고 거의 비슷한 부분에서 위치해 있죠. 이 라인 자체는 어제 반대로 어제 시가하고 저가가 강한 지지 라인이었다면은 금요일의 경우에 시가와 고가가 강한 저항 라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가 고가 라인 갱신 전까지 좀 매도뷰로서 열어두면서 대응하는 것이 유리할 것으로 보여지며, 지금 일단 추가적으로 좀 더 하락할 때는 일 점 일칠삼 라인대와 그리고 일 점 일칠이 라인대까지 충분히 하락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지금 바로 내리기보다는 다시 한번 눌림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눌림이 왔었을 때는 일 점 일칠육 라인까지 기다렸다가 매도 저항을 받는 거 확인하시고 매도 대응이 유리할 것으로 보여지며, 다만 일 점 일칠육 라인대에서 저항을 안 받고 조금 매수세를 단기적으로 보인다 할 때는 전일 저가와 시가 그리고 당일 시가 고가 라인 부분이 일 점 일칠팔 라인까지도 올라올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오일입니다. 네, 오일의 경우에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계속 지속적으로 제한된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현재 아시아장에서는 큰 움직임을 나타내지 않으면서 일단 시가, 시가하고 저가 라인 자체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일단 무너뜨리지 못하면서 이제 다시 한번 반등하려는 움직임을 보이지만 육십육 점 일공 라인 자체를 갱신하지 못한다 했을 때는 추가적인 하락세가 나올 수 있다라고 일단 보여지고 있습니다. 최근 단기간 육십사 달러 라인까지 내려왔다가 지금 현재 저가로부터 육십사 점 이칠 라인 자체가 조금 아래 바닥 지지권이고 위쪽은 육십육 점 삼오로 나와서 일단 약 한 이백 틱 이내에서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육십육 점 삼오 라인 자체를 갱신한다 했을 땐 육십칠 라인까지도 열어둘 수 있겠으나 지금 현재 이제 원유 재고 발표라든지 주요 이슈가 일단 나오지 않는 이상 일단 조금 더 보수적 접근 관점에서 일단 대응하시는 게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요일 관점에서는 일단 육십육 점 이공 라인 자체가 갱신됐다 했을 때는 육십육 달러 부근에서 지지시 매수 대응 관점에서 대응하시는 게 유리할 것으로 보여지며, 육십육 달러가 지지가 무너진다고 했었을 때는 충분히 이제 육십사 달러까지도, 그리고 일 차적으로 육십오 점 오칠, 그리고 이 차적으로 육십사 점 팔오, 전거래 저가 라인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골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의 경우에는 지금 아시아에서 시가 고가가 좀 강한 저항을 해주는 만큼 다시 한번 매도세가 조금 더 유리한 상황입니다. 이제 꼬리가 말면서 이제 약간 옆으로 조정 장세를 보이는데요. 골드의 경우에는 최근 들어서 계속 제한된 움직임 범위 안에서 네, 약 이백 틱 이내에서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보여왔었는데, 금은 일단 무역 분쟁 이슈가 좀 재, 지속되고 있다는 점 자체가 일단은 소폭 상승의 재료로 썼지만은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이러한 북미 간의 정상회담, 그리고 이러한 리스크들이 또 줄어들면서 다시 한번 이제 상승세보다는 다시 한번 방향성을 잡기 위해서 또 하락세가 나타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드의 경우에는 일단 무리한 투자보다도 충분히 천삼백 라인 자체가 무너진다 했을 때는 다시 한번 네, 천삼백이 라인까지 기다리셨다가 매도 대응을, 그리고 매수 대응을 일단 천삼백사 라인대가 일단 안착되고 난 후부터 매수 대응하시는 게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골드를 투자하시기보다는 차라리 다른 종목을 좀 더 네, 보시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나스닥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의 경우에는 아시아장에서 큰 움직임이 나타나지는 않고 있는데요. 일단 지속적으로 매수세가 나타나고 있다는 부분, 그리고 지금 전거래 고가 라인 자체가 갱신이 됐을 때는 칠천이백 라인, 칠천이백십육 라인과 그리고 칠천이백삼십사 라인까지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요. 만약에 추가적으로 눌림이 온다 했을 때는 전거래의 시가와 저가 라인까지도 밀릴 수 있겠지만은 중, 전반적으로는 일단 미국 금리 인상 자체도 있기 때문에 네, 확실하게 지금 중장기적 관점에서 대응 전략을 제시드리는 것보다는 단기적으로 다 전일 고점 자체가 갱신됐을 때는 칠천이백 라인까지 충분히 상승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글로벌 이슈 앤 가이드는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해주신 우리 멘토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글로벌 이슈 앤 가이드 화면으로 정리하고, 네, 정리하겠습니다.